또 지하유 시끄러운 써니유. 시끄럽지. 알아요. 시끄러운 게 써니잖아요. 올리시님은요, 우짜팸의 부회장 론티님이고요. 우짜 정모 후기. 다들 바쁜데 불구하고 참석해주신 우짜팸 식구들 사랑한다. 먼 길에서 단숨에 달려와준 최영사 무지하게 고맙고 항상 우짜 정모건 번개건 고맙게 참석해준 영민이 고맙다. 울 회장 나비 손 큰 여자 두목이야. 카리스마 장렬 후덜덜해 크크. 마음은 여린 여자 크. 전라짱 인생이 얼굴 대고 분위기 메이커 매력남. 수도권 짱 왕자 진정한 아랍인 크. 유쾌하고 항상 큰 웃음을 주는 나 잘난남 크크. 총무가이 몸소 몸으로 때우는 일꾼 크. 훈남에다 다정다감한 남자 서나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낫다는 엄청난 애주가 크. 작은 체격에도 에너지 넘치는 미녀 크. 수 왕자와 라이벌 구도 크. 둘이 티격태격 해도 보기 좋다는 몸짱남 매력남. 밀키 정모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그의 목소리 듣지도 못하고 간 사람들 있을 정도로 신비로운 남. 언젠가 듣겠지 크. 얼음꽃 보기에는 얌전하지만 음악 앞에선 돌변하는 미녀 크. 순이 진정한 노는 데는 빠질 수 없다 크. 묘한 매력이 있는 미녀 크. 진이 울팸 일명 막둥이 새로운 모습에 깜놀했다는 수고했다. 넌 막둥이야 크. 훈남이야. 청개구리 애교쟁이 매력 만점 미녀. 일찍 자는 바람에 아쉬웠다는 한이 잠깐 봤다는 아랍 왕자 동생인 줄 크. 미녀 긴 생머리가 잘 어울린다는 아잉 나이트에서 깜놀 크.
함께하다 보니 신청곡 마감을 했음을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신청곡은 마감했기 때문에 제 앞으로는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애주가 매력녀 크. 까나리는 미안해. 인생이 노리고 제조했는데 네가 마실 줄이야 크.
나이샤님의 신청곡 날씨가 점점 추워지네요. 감기 조심하세요 하시면서 방금 들으셨던 노래곡으로 제가 한 곡 준비를 했습니다.
도대체 밥 먹다가 입덧은 크. 애 아빠가 누구야 키득. 재미있게 보셨나요?
애기님 오셨습니다.
크. 울팸 식구들 사랑합니다.
신청곡을 제가 반주곡으로 준비했어요.
하트 하트 하트. 그리고 참석 못한 식구들도 사랑이야.
괜찮겠지요? 이것도 편하시면 마시고요.
하트.
김진님 신청곡 함께하는 노래 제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모 때도 까나리 복불복합니다. 기대하시라. 크.
그리고 이현주 작가입니다.
저 사진은 누굴까?
신청곡인데 공부하는데 잠이 오네요.
크. 태클 걸기 없기 일단 잠수 좀 신변의 위협을 느낀다.
아직도 신청곡 하셨는데 방금 발라드가 나갔는데 괜찮으셨어요?
크. 요래 돼 있고요. 추천 4개 돼 있어요.
더 조금 오시면 안 되는데 신청곡 비슷해곡 나갑니다.
우짜팸 정모 한다고 들었어요. 봤어요. 지도. 봤고요. 최영사도 간다고 거기 간다고 전라도 어디서 한다고 그랬는데 거기 간다고 지 보고 같이 가자고 나비 언니가 지 보고 싶다고 같이 가자고 했는데요. 그날 비가 왔나? 비 왔어요. 토요일날. 그치? 비 와갖고 지가 방콕 한 날이에요. 그래갖고 나가기 싫어갖고 안 갔어요. 다음에 기회 되면 볼 날이 있겠쥬. 그츄. 우리 원마인드도 12월 달에 정모해요. 그땐 갈 거예요. <gasps> 배터리가 없대요. 우리 정모할 때는 갈 거예요. 진우 우리 정모할 때는 꼭 가요. 대전에서 한대요. 그렇다고요. <laughs> 이상 핑크선이었어요. <laughs> 또 올게요.